자, rpm 삼십사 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린 구간에서 함수 에프엑스가 삼분의 사 가우스 삼 엑스가 불연속이 되는 겁니다. 자, 가우스가 불연속 되는 건 언제? 가우스는 요 안에가 뭐가 될 때? 정수가 될 때 우리의 불연속입니다. 가우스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디서 어디까지입니까? x의 범위가 좀 적어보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보다는 크고 일보다 작다 그랬고, 우리가 원하는 거는 삼 엑스니까 전체 다 삼을 곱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사, 삼 엑스, 여기가 삼이 되겠죠. 그럼 요 사이에 있는 정수들에서는 다 불연속이라는 거죠. 그럼 요, 쉽게 말하면 무슨 말입니까? 여기 사이에 있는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 그 얘기죠. 그럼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까지겠죠. 그래서 정답은 여섯 개에서 불연속이 생긴다. 뭐 그때 x값을 구하라, 구해라 그럼 우리 이렇게 찾을 수 있죠. 다 삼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삼으로 나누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영, 삼분의 일, 삼분의 이가 불연속이 되는 지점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자, 열린 구간 마이너스 일에서 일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있습니다. 자, 이거 구하랍니다. 그쵸? 우리 에프 영을 구하랍니다. 자, x에다 영을 넣어버리면 뭐가 되죠? 앞에가 영이 돼버리죠. 그럼 계산할 수가 없어요. 그쵸? 그럼 아, x가 영이 아니라면 우리는 뭐 할 수 있어요? 양변을 나눌 수 있죠. 나눠버리면 얘는 뭐가 되죠? 루트 일 더하기 x 빼기 루트 일 마이너스 x분의 x제곱 마이너스 x라고 할 수가 있고, 에프 영에서 자, x가 자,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에서 연속이라 했기 때문에 x가 영에서도 연속이죠. 그래서 우리 영에서 함수값 구하라 그러면 뭐 찾자? 극한값을 찾자. 극한값을 찾으면 연속이기 때문에 얘는 둘이 똑같다. 이 논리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x가 영에, x 영으로 갈 때 얘가 뭐죠? 루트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x고 뭐 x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죠? 우리 뭐 할 거예요? 유리화 해야 되겠죠. 일 더하기 x 더하기 루트 일 마이너스 x 할 거고, 분자에도 일 더하기 x 더하기 루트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할 거예요. 자, 계산을 해보면 x가 영으로 갈 때 분모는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x니까 얘는 이 엑스가 되겠죠. 분자는 인수분해 해버리면 x, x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루트 일 더하기 x 더하기 루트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죠. x, x 약분 영을 넣으면 이분의 얘는 영 넣으면 마이너스고 얘는 영 넣으면 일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마이너스 이니까 결론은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백일 번 보겠습니다. 다음에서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는 구간은, 자, 최소값이 존재하려면 그 범위 안에서 다 닫혀 있어야 됩니다. 닫힌 구간에서. 그쵸? 일단은 한번 볼게요. 우리가 이렇게 되고 여기가 그래프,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되죠, 지금. 자, 마이너스 오에서 마이너스 이까지. 자, 마이너스 오부터 마이너스 이까지인데 마이너스 오일 때 최대값은 존재하죠. 근데 마이너스 이 전까지란 말은 계속 내려가 버리니까 최소값 존재 안 하죠. 무한대로 가버리죠. 그럼 정답은 일 번이겠네요. 자, 이 번 볼게요. 마이너스 사에서부터 마이너스 삼까지래요. 그럼 아, 언제 가죠? 마이너스 삼일 때 최소값 되는 거겠죠. 삼 번에 마이너스 이에서 삼까지, 마이너스 이에서 삼까지인데 얘는 최대값은 존재하지 않겠죠. 왜 계속 올라가니까. 근데 최소값은 삼이라는 x가 삼일 때 존재하겠죠. 일에서 오까지, 일에서 오까지, 아, 언제 존재해? 오일 때 최소값 존재하겠죠. 이에서 오까지, 오일 때 최소값 존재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번 방정식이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가질 때 다음 중 방정식의 실근이 존재하는 구간을 구하랍니다. 우리가 실근 하나 가진다 뭐합니까? 사이값 정리죠. 그래서 뭐 어떻게 했었죠? 에프에이 곱하기 에프비 둘이 곱해서 뭐가 나와야 된다? 음수가 나와야 된다. 그쵸? 자, 우리가 편의상 얘를 에프엑스라고 합시다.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이겠죠. 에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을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팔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일. 계산해도 어차피 음수가 나오겠죠. 숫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부호가 중요하죠. 영을 넣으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도 음수죠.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을 넣을게요. 이분의 일을 넣으면 팔분의 일, 사분의 일 빼기 일이니까 얘도 음수가 나옵니다. 그러면 일을 넣습니다. 일 더하기 일 빼기 일이니까 여기 일, 아, 뭐가 됐어? 플러스 됐죠. 그럼 플러스랑 마이너스랑 서로 교차되는 이 지점에서 실근 하나를 가진다는 거니까 정답은 사 번 이렇게 되겠죠. 사이값 정리죠. 자, 이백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버스가 A에서 출발하여 B 정류장 거쳐서 C 정류장 갑니다. 자, 정류장을 한번 표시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A 정류장이라 할게요. 그 다음 여기가 B 정류장, 여기가 C 정류장. 선생님 왜 여기다 찍었냐면 버스는 각 정류장에서 반드시 정차한다 그랬어요. 정차한다는 말은 속도가 영이라는 거죠. 그렇죠? 얘가 속도라고 할게요. 그럼 A일 때 속도가 영, B일 때도 속도가 영, C일 때도 속도가 영이겠죠. 자, A에서 B로 갈 때는 최고 얼마? 오십팔 킬로미터까지 갈 수 있다니까 요 가는 길에 이쯤 어딘가에 오십팔이 되는 지점까지 올라가겠죠. 속도가 올라갔다가 내려오겠죠. 그쵸? 그 다음에 B에서 C로 갈 때는 최소 육십팔인 지점을 지나간대요. 아, 그럼 B에서 C로 갈 때는 이렇게 육십팔까지 갔다가 내려온다는 거겠죠?
이해돼요? 그래서 문제는 뭐야? 삼십. 시속 삼십일 때 여기가 삼십이라 하면 되겠죠? 최소 몇 번 지나는 거냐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래서 최소 네 번은 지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어, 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집니까? 라고 했을 때 최소니까. 물론 이 사이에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거는 최소가 되는 경우는 아니니까. 그래, 최소란 말은 가장 직선으로 연결했을 때가 최소인 거리가 되는 거니까. 그쵸? 자, 이백사 번 보겠습니다. 에프엑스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지엑스에 대해서 얘가 실수 진-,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래요. 아, 그럼 우리 만들어 보자 좀. 자, 지엑스를, 우리 지엑스를 계수가 일이니까 뭘 할 거냐면 <clears throat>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할게요. 그럼 얘가 실수 전체 연속이니까 불연속인 지점이 x가 이일 때다, 그치? 그럼 우리 이일 때만 좀 체크하면 되겠죠. x가 이의 우극한에서 에프엑스, 지엑스입니다. 이의 우극한 이 넣읍시다. 이, 자, 이의 우극한이 뭐는 거야, 여기가? limit x가 이의 우극한에 여기가 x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죠. 분모에 이를 넣으니까 영이니까 분자에도 이 넣읍시다. 그러면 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가 영이 되고 b는 마이너스 이로 묶을게요. a 더하기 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정리하면은 이의 우극한이고 어, x 마이너스 바로 인수분해할게요. 그냥 x 마이너스 이에 x 더하기 a 플러스 이가 되고 없어지고 대입하면 얘는 a 더하기 사 이렇게 되겠죠. 좌극한. 자, limit x가 이의 좌극한이라 해볼게요. 좌극한 에프엑스, 지엑스. 자, limit x가 이의 좌극한에 이번에 에프엑스는 이보다 작으니까 어는 거예요. 요거다, 그치? 얘니까 x 뭐였죠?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오가 됐고요. 위에는 우리 바꾼 식으로 적을게요. x 마이너스 이 인수분해 한 걸로 적을게요. 그 다음에 x 더하기 a 더하기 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x에 이를 넣어보면 분자에 이를 넣으면 분자는 영이 되죠. 근데 분모에 이를 넣으면 영이 아니죠. 그쵸? 여기에 넣으면 사, 여기가 팔 플러스 오가 되니까 얘는 일 된다. 그치? 그럼 일분의 영이니까 얘는 뭐가 돼요? 아, 영이 되는구나. 그쵸? 그러면 얘가 모든 것에서 연속이라 했으니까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a 더하기 사가 뭐가 돼? 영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a는 뭐가 돼요? A는 마이너스 사. A가 마이너스 사면은 b가 뭐라 했어요? 우리 b가 얘라 그랬으니까 저기다 넣으면 마이너스 사 넣으면은 마이너스 이니까 플러스 사가 되겠네요. B는 플러스 사. 그쵸? 자, 그래서 지엑스를 정리하면 일 차식 x제곱이고 얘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얘가 gx 되겠죠? 그래서 뭐 구하랍니까? 지오 구하래요. 지오. 지오니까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 플러스 사. 그래서 얼마? 구. 이렇게 할 수 있다. 됐죠?